그래서 제가 이거 비방을 한번 내드리려고.
아, 진짜요?
근데 조금 고생은 하셔야 됩니다.
고생이요.
네.
그렇게 많이 힘든가요, 혹시?
힘들죠.
어,
안녕하세요. 서은입니다.
그 보통의 이제 우리가 운세를 보면 당신은 언제 대운이 들어올 거다.
네.
그리고 언제 이 대운이 있으니까 그때 뭐 운을 받을 수 있게끔 어떻게 하라. 이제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많이 듣잖아요. 그래서 그런 대운을 빨리 받을 수 있게끔 하는 어떤 방법? 네.
방법은 있죠. 근데 고생은 조금 하셔야 됩니다.
음,
대운을 타기가 그렇게 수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대운이라는 거는 짧게도 올 수 있고 길게도 올 수가 있어요. 짧게는 1년, 길게는 3년, 더 길게는 5년, 더 길게는 6년, 더 길게는 10년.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보통 10년 대운 왔어 이렇게 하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세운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매년의 운이 흐르는 것도.
음,
그 운에 따라서 조금 많이 틀려지겠죠. 아무리 내가 대운에 들어와 있다 해도 그 한 해의 운이 안 좋으면 대운 주기에서 내가 힘들 때가 있어.
네, 음,
10년 동안 10년 내내 좋지는 않단 말이죠.
그렇죠.
그걸 이제 넘어가야지만 1년 또 무난하게 가실 거고, 또 1년이 편안하게 가야지 10년 또 편안하게 갈 수가 있는 거겠죠.
음.
그래서 제가 이거 비방을 한번 내드리려고.
아, 진짜요?
근데 조금 고생은 하셔야 됩니다.
고생이요.
네.
그렇게 많이 힘든가요, 혹시?
힘들죠.
어,
자, 보통 이제 3군데 아니면 5군데 정도의 지역을 가셔야 돼요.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동서남북 하면은 중앙은 인왕산을 가시든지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이거는 무당들도 많이 하는 중에 하나예요.
네,
무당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얘기할 때 이러잖아. 뭔가가 신명줄이 본인 스스로가 느낄 거야 아마. 조금 약해진 것 같아. 내 신기를 끌어올려야 되잖아.
음,
예, 그러려면은 그만큼 공을 들여야 돼요. 그래 다시 올라가겠죠.
네,
평생 동안 신기가 하나도 안 떨어지고 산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는.
그렇겠죠.
예. 그래서 요만한 단지가 있어도 됐고요. 이거보다 약간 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령님이 잘 왕림하는 곳에 가서 이제 거기에 있는 거를 조금 덜어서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보통 일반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조금 운기가 왕성하고 사람의 기운이 활달해야 되고, 또 하나는 예를 들어 가지고 어린 사람들이 많이 웅성거리는 데면 더 좋겠어요.
인왕산 위에 올라가면은 거기에 흙도 약간 고실고실합니다.
네.
그걸 조금 담아서 오시고요. 5군데 가려고 그러면 동서남북 가셔야 되겠죠.
그쵸.
한쪽은 뭐 동해안 쪽을 가야 되고, 한쪽은 남해안 쪽을 가셔야 되고, 한쪽은 서해안을 가셔야 되실 거고, 예.
음, 음,
이제 북쪽으로는 이제 뭐 많이 못 올라가시니까는, 예, 북쪽 뭐 아니면 파주 쪽으로 가시든지.
음, 음,
거기서 제일 운기가 강하고 또 하나는 좋은 곳이어야 될 거예요.
음,
적성 쪽에 가면 감악산이 있을 거고, 거기 가서 거기 있는 흙을, 기운이 좋은 흙을 조금 담아서 오시고, 축축한 흙은 안 돼요.
네.
고실고실한 흙이어야 돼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동해안 바닷가에 가셔서 뭐 강릉을 가시든지 아니면은 뭐 망상을 가시든지 아니면은 뭐 어디 해안가도 상관이 없어요.
네.
깨끗한 해안가에 모래를 조금 담으세요.
음,
또 하나는 서해안 쪽으로 가시면은 또 해안가 많이 있죠.
네네.
뭐 제부도도 있을 거고, 여러 군데가 뭐 예를 들면 꽃지 뭐 해수욕장도 있을 거고, 뭐 대천 해수욕장도 있을 거예요.
음, 음,
거기서 맑은 흙을, 모래를 조금 담으세요.
음,
또 하나는 또 경상도 쪽도 이제 가셔야 되잖아요.
그쵸.
가시면은 뭐 경주 남산 같은 데 가셔도 좋으세요.
제가 지금 이게 촬영을 하면서 이제 상상을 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요거를 추후에 제가 한번 개인적으로 그냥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볼까. 그래서 이제 전국을 좀 이렇게 좀 다니면서 거기에 어떤 연기가 정말 좋은 산의 흙을 조금 조금씩 모아서 하나의 단지에 모아놓으면, 정말 그 대운의 어떤 기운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뭐 저 같은 경우도 동쪽에 기운이 조금 많이 필요해서 저희 집 앞에 제가 조금 모래를 조금 갖다가 놨습니다.
음, 어,
뭐 저는 조금 욕심이 많아서 이만한 단지 이만큼을 넣어놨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그렇게 해서 한번 온기를 끄집어서 한번 집안으로 가지고 와보세요.
음,
뭐 여행도 가는 삼아 힐링도 한다 생각하시고 온기도 받아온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하셔서 이렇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요거보다 조금 큰 단지면 더 좋겠어요.
그렇죠. 음,
제가 가지고 있는 단지가 요거 작은 밖에 없어가지고 또 이제 내년 굉장히 신축년 좋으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 불리해, 막 이런 느낌을 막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뭐 이런 거 하나 정도 약간 소리 나는 거면 좋아요. 저는 이제 방울을 이렇게 하나짜리 방울을 이제 갖고 다니는데, 이런 걸 이제 가방에 약간 매달고 다니거나 항상 이제 다니면서 내가 조금 안 좋다 그러면 약간 딸랑딸랑 소리를 내주는 거는요.
음,
어떤 사람들은 방울 소리 나면은 귀신 불러들어 막 그런데 그건 절대 아니고요.
음,
우리가 이제 집 앞에 풍경을 달아놓잖아요.
네.
나쁜 기운을 쫓아내라. 좋은 기운이 들어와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풍경을 달아놓는데 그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음.
또 다음에 더 좋은 아까 비방법, 운기를 팍팍 끄집고 들어올 수 있는 비방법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